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네 번째 날 묵상인데요. 오늘은 7주차의 넷째 날 묵상인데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 마음 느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소통입니다. 이벤트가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예배 참석을 했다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신앙생활의 한 부분이고, 정말로 삶에 필요한 것은 소통이에요. 주님께 묻고 응답받고 영감을 얻고, 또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를 생각해보고 주님의 마음은 또 어떠할까. 그래서 서로 소통이에요. 마음과 마음의 소통. 그래서 그런 신앙생활은 살아있는 신앙생활이에요. 지식적인 게 아니고 오늘도 내 안에서 그분이 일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신앙의 훈련을 우리가 꼭 해야 합니다. 넷째 날은 하나님과의 관계 훈련이에요. 다섯째 날은 사람과 관계 훈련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좀 역동성 있는 삶을 살게 되고 좋은 관계들을 만들어서 삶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이제 본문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이번 주간에는 본문이 좀 길죠. 1절에서 31절까지니까. 그렇지만은 구조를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가 늘 읽던 방식, 눈으로 읽고 말로 읽고, 특히 생각으로 쭉 읽어나가면 이렇게 많아도 전체 내용을 우리 안에 다 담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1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 본문의 구조는 뭐라고 되어 있죠? 4, 5, 3, 4, 12, 3. 네, 4, 5, 3, 4, 12, 3. 앞에 3은 벨사살의 잔치고, 그 다음에 4, 그리고 뒤에 5는 이제 손가락이 나타나는 이야기. 그 다음에 3은 왕비가 다니엘을 불러라는 이야기. 그 다음에 4는 벨사살이 다니엘에게 이야기를 했을 때 다니엘이 이제 해석을 하기 전에 느부갓네살 이야기를 먼저 해요. 그 다음에 12인데 이 12에서 또 1, 4, 7. 1절은 다니엘이 이제 자기 의견 이야기하죠. 상급은 다 다른 사람 줘라. 그런데 해석해 주겠다. 그 다음에 넷은 그 부친 느부갓네살에 관한 이야기를 다니엘이 쭉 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7은 그걸 봤으면서도 왜 이렇게 못하냐, 왜 이렇게 사냐 하는 걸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 글자 쓴 거를 이제 이야기해주고 그걸 해석을 해주죠. 그리고 맨 마지막 3, 네, 4, 5, 3, 4, 12, 3. 요 3은 이제 결론적 이야기예요. 그래서 벨사살이 옷 입혀주고 그날 밤 죽고 나라가 다리오에게 넘어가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막 범위가 많다고 그래서 우리가 안에 담기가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먼저 구조를 생각하면 그 구조 안에 있는 중요한 요점들을 이렇게 쭉 기억을 하면 충분히 이 내용을 다 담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이 말씀이 들어와 있어야 그 다음부터 묵상이 진짜 묵상이 가능해지고 그 말씀이 살아서 내 생각 속에서 역사할 때 내 삶에는 능력 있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 생각하는 것을 행동하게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 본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1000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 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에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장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그때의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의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족들도 다 놀라니라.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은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글을 읽고 해석을 내게 알게 하였으나 그들이 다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에 네 목에 걸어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함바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는나이다. 벨사살 왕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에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에 시대를 세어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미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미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리이다 하니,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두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62세였더라. 아멘.
자, 하나님 마음 느끼기. 자, 이때 당시에 이 사람들의 마음을 보실 때 하나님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익숙해지면 오늘 우리의 삶을 보실 때 하나님 마음 어떠실까? 이것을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1번입니다. 벨사살 왕이 성전의 기명들을 가지고 술잔치를 하는 것을 보실 때 하나님 마음 어떠셨을까? 하나님을 섬기는 데 사용하던 그 그릇들을 갖다가 술을 마셔요, 왕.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습니까? 아마도 진노하셨을 거예요. 진노. 그래서 손가락이 나타난 거예요. 진노의 표시죠. 이어서 왕이 여러 가지 우상들을 찬양할 때 하나님 마음 어땠을까? 속상하시고 화나시고 그럴 거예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목적은 뭘까? 이사야 43장 7절 21절을 보면은 하나님 인간을 지으신 두 가지 목적을 거기에 써놓으셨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 또 하나는 21절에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다. 그런데 우상을 찬송해. 우상 앞에 절해. 하나님을 업신여겨요. 그러니까 막 창조의 목적과는 상관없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는 거. 이걸 위해서 우리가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우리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입에서 맨 세상에 나쁜 노래들, 안 좋은 노래들만 나오고 안 좋은 말들만 나오고 이러면 안 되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나의 가진 것들을 가지고 방탕과 타락에 사용되는 것들이 있을 때 그걸 보신 하나님 마음 어떠실까? 사실 우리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돈도 벌고 또 세상 것들도 얻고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은 보통 내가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믿음을 가진 사람들, 겸손한 사람들은 내 노력만 가지고 된 게 아니에요. 하늘이 도왔어요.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하늘이 도왔어요. 이런 말을 하죠. 그리고 나서 자기가 얻은 거지만 하늘이 준 것들을 소중하게 사용하고 소중하게 쓰고 소중하게 관리하고 이런 자세들을 갖는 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다 내 것이다. 어떤 부분은 맞지만 어떤 부분은 안 맞아요. 내 것이라면 내가 잘 지킬 수 있는데 어떤 때는 다 사라져 버리잖아요. 그건 내 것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 벨사살은 지금 하나님이 자기에게 준 건데, 그 부친에게 준 것인데 그걸 가지고 방탕하고 타락하는데 다 사용하고 있어요. 주신 분이 되게 기분 나쁘겠죠. 호세아서 2장 8절에서 13절을 보면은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가지고 우상 앞에 갖다 주고 타락하는 데 쓰고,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께서 내가 도로 다 찾겠다, 도로 다 찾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뭘 가지고 있나요? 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내가 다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까? 만약에 하나님이 주셨다고 생각을 한다면 올바르게 사용을 해야 되겠죠. 시간, 재능, 나의 능력, 나의 육체, 나의 모든 것들, 나의 물질 올바르게 잘 사용을 해야 되겠죠. 우리는 창조자가 아니라 우리는 관리자입니다. 내가 뭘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주신 것을 관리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좋은 관리자가 돼야 되겠죠. 반대로 나의 가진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뜻을 위해 사용되는 것을 보실 때 하나님 마음 어떠실까? 아마 더 맡기고 싶으실 거예요. 작은 거 하나 줬더니 그걸 가지고 하나님이 기쁘시는 게 뭘까? 그리고 그걸 찾아서 열심히 올바르게 사용을 해요. 그걸 딱 보신 하나님이 너한테는 더 맡겨도 되겠다. 더 많은 걸 주실 수 있는 거죠. 솔로몬의 기도를 우리가 기억을 해보면 알 수 있어요. 솔로몬이 처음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뭘 줄까 그랬더니 백성들의 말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요. 백성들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마음에 딱 맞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 얼마나 좋은 기도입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네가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뜻을 위해 뭔가가 사용될 때 하나님의 감동을 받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를 주셨을 때는 그걸 어떻게 사용하기를 바라고 계실까? 우리가 자식들에게 뭐 돈을 주고 뭘 해줘도 올바르게 사용하기를 바라죠. 올바르게. 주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시는 곳에, 필요한 곳에 사용할 줄 아는 그게 지혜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벽면에 글씨를 쓰시는 걸 보고 왕이 두려워 벌벌 떨었어요. 그걸 보신 하나님 마음은 어떠하셨을까요? 저는 이 말씀, 이 질문을 보면서 떠오르는 말씀이 있었어요. 시편 2편 4절입니다. 여기 보면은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그 벽에 손가락이 하나 나타나서 글씨를 쓰는데 그걸 보면서 벨사살 왕이 막 얼굴빛이 다 변해버렸어요. 그리고 막 다리가 부들부들부들 떨어요. 넓적다리가 녹는 것 같이.
다리가 서로 막 부딪힙니다. 얼마나 떨었으면. 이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그런 인간이 교만해져서 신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성전의 기명들을 갖다가 술을 마시는 데 사용하고 간이 부은 거죠. 인간은 그렇게 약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습게 여기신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봐라, 네가 뭔데, 네까짓 게 뭔데. 네. 우리 인간은 그렇게 약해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사는 게 참 중요하죠. 네 번째입니다. 왕이 벽면의 글자를 해석하기 위해 처음에 술사들과 점쟁이들과 바빌론의 학자들을 불러올 때, 네, 그것을 보시는 하나님 마음은 어떠하셨을까? 왕은 처음에 그 바벨론의 술사들과 점쟁이들과 또 박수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이거 이야기 좀 하라고. 이거 길을 잘못 찾은 거예요. 이걸. 그 사람들이 어떻게 그걸 압니까? 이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건데. 우리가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해결을 하기 위해서 길을 잘 찾아야 돼요. 사실 결국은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답을 주셨잖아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사실 그거는 하나님께서 나한테 오너라 하고 주시는 사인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떤 때는 막 점쟁이 찾아가요, 우리도. 이건 방향을 잘못 잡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거. 이런 일이 열왕기하 1장에 보면 나와요. 그때 당시에 왕이, 자기가 이제 병들어서 병들게 됐는데 내가 나을지 죽을지 좀 알아봐라 그러면서 우상한테 물으러 사람을 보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보시고는 엘리야를 보내가지고 이런 말씀하시죠. 야, 이스라엘에는 그걸 물어볼 신이 없냐? 네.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다. 방향을 잘 잡아야 돼요. 문제가 부딪혔을 때 그 문제가 우리한테 딱 터졌다고 했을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른 사인이에요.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내가 널 만나기 위해서 너한테 문제 내놓은 거야. 문제의 답은 나한테 있어. 나한테 와. 그래서 성경에는 항상 환난 날에 날 내게 부르짖으라. 환난 날에 날 부르짖으라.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내가 너를 만나주겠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혹시 바쁘고 분주해서 하나님과 좀 멀어졌다 해도 어떤 문제가 딱 터지면 빨리 하나님 앞으로 가세요. 딴 데 자꾸 쳐다보지 말고 사람한테 자꾸 물으러 다니지 말고, 이건 방향을 잘못 잡은 거예요. 이거. 네. 만약에 이 사람이 이런 일이 딱 터졌을 때 자기가 하나님 앞에 딱 엎드려서 하나님, 무슨 뜻입니까? 묻든지 아니면 빨리 다니엘 그 사람 불러 해가지고 다니엘 하나님이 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찾든지 그래야 되는데 쓸데없이 이런 우상, 술사들, 점쟁이들 불러다 놔봐야 다 소용없는 거죠. 문제가 생겼을 때 정확한 답을 줄 수 있는 분을 빨리 찾아야 됩니다. 그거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문제가 온다는 것은 하나님이 날 부르시는 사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섯 번째입니다. 다니엘이 왕의 문제를 지적하고 그걸 해석했을 때 하나님 마음 어떠하셨을까? 막 통쾌한 장면이 벌어져요. 다니엘은 겁을 먹지 않았어요. 전혀. 왕 앞에. 왕이여, 예물은 왕이 가지시고 내게 약속하신 이 상급은 딴 사람한테 주세요. 그래도 나는 꿈을 해석해 주겠습니다. 이 글씨를 해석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이 권세를 주셔서 위엄과 영광을 주셔서 그 권세를 가지고 수많은 나라들을 다스리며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고 나니까 부친이 교만해져서 그 교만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왕위에서 내쫓았습니다. 그래서 들짐승처럼 버림받고 들짐승처럼 그런 삶을 살고 들나귀와 함께 살고 하늘 이슬을 맞으면서 결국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을 깨달을 때까지 그 상황이 진행됐습니다. 왕이 이걸 다 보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왜 스스로 낮추지 아니하시고 더 교만해져서 하늘의 주재를 무시하고 이러면서 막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막 담대하게 이야기를 합니까? 이걸 보실 때 하나님 마음이 아주 시원하셨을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 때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바른 길로 간다면 그걸 보시는 하나님 마음은 어떠하셨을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은 성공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사는 거야. 성경에는 요셉 같은 인물이 바로 그런 인물이잖아요. 노예로 팔려왔지만 그 노예로 팔려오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뭘까? 이걸 찾은 사람이 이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형제들을 다 용서할 수 있었고 현실을 수용할 수 있었고 위대한 성공을 만들 수 있었어요. 욥도 자기에게 주어진 그 엄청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죠. 주신 자가 하나님, 거두신 자가 하나님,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 화도 주시는 분 하나님. 정금같이 나를 단련하시고 나면 나를 단련하시고 내가 정금같이 나오게 될 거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은 것은 고난 속에서든 부요함 속에서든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찾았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려운 일을 만나면 이것을 통해서 나에게 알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뭘까?
나에게 풍요로움이 주어졌다면 나에게 풍요로움을 주신 하나님의 뜻은 뭘까? 이걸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게 되죠. 여섯 번째입니다. 결국 벨사살 왕의 타락으로 인해 나라가 그날 밤에 망합니다. 벨사살 죽임을 당하여. 그걸 보신 하나님은 마음 어떠하셨을까? 한편에서는 안타까우셨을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도 실패로 끝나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실패한 사람을 볼 때 하나님은 안타까우실 거예요. 그리고 한편에서는 저울을 달아봤지만 부족해서 안 된다. 한편에서는 시원한 마음도 가셨을 거예요. 자, 새로운 나라를 얻은 다리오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는 무엇이었을까? 하나님이 다리오에게 나라를 줬어요. 어떤 기대감이 있었을까요? 네가 너의 힘으로 된 거 아니니까 나를 잘 섬기고 내 뜻을 이루는 왕이 되다오. 이런 기대감이 있지 않았을까요? 오늘 나에게 거는 하나님의 기대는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나에게 기대를 다 저버릴 수도 있어요. 에휴, 저놈은 이제 틀렸어. 근데 하나님은 그래도 기대를 가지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요한복음 8장에 보면은 음행하다가 붙들린 여인 있잖아요. 사람들은 다 그를 버렸어요. 그리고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근데 주님이 오셔서 그 여인에 대한 기대를 버리지 않고 다시 기대감을 갖고 보내잖아요. 가서 다시 죄 짓지 말고 멋지게 살아봐라. 우리가 마태복음 8장이든가요? 제가 그 장을 잠깐 헷갈리는데 그곳에 보면은 귀신 들린 사람 있잖아요. 귀신 들린 사람. 그 귀신 들린 사람, 무덤에 쇠사슬 묶여가지고 귀신 들린 사람. 이 사람은 사람들이 다 포기했어요. 동네 사람 다 포기했어요. 귀신 들려가지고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데 누가 그 사람을 옆에 두겠어요? 그들은 아무도 기대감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마태복음 8장이네요. 마태복음 8장 28절부터 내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가셨어요. 그리고 귀신 쫓아내시고 그들을 치료하시고 회복시켜줍니다. 기대하신 거죠. 인간 속엔 하나님의 형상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절대로 인간은 포기할 수 없는 존재예요.
어느 땐가 하나님 만나면, 어느 땐가 깨달아지면, 어느 땐가 철이 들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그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기대를 가지고 계십니다. 본문 속에 들은 행복의 요소는 뭔가? 이걸 여러분들이 잘 찾아보면 좋겠어요. 벨사살이 막 방탕한 잔치에 여기는 불행의 요소예요, 이게. 사실 이 잔치는 결국 나중에 망하는 잔치였잖아요. 근데 행복의 요소가 있어요. 다니엘 같은 사람이 그 자리에 있다는 거. 이게 행복한 요소예요. 그리고 손가락에 나타나서 막 쓰는 거. 사실은 이게 희망이에요. 회개할 기회를 하나님 주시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다리오가 나라를 얻어 새로운 시대가 도래해. 이게 희망이고 행복의 요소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에도 아무리 불행하다고 해도 다 찾아보면 행복의 요소들이 있어요. 이 행복의 요소들을 물 주고 거름 줘서 잘 키우세요. 네, 불행의 요소를 자꾸 보고 절망하지 말고 행복의 요소를 잘 찾아서 그걸 자꾸 키워요. 자, 오늘 본문을 정리하면서 배운 건 뭔가? 전 준비된 사람 다니엘을 생각을 해요. 준비된 사람. 나이가 이렇게 많이 들었는데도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는, 자, 준비된 사람. 그리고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이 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느껴지는 하나님 마음은 뭔가? 겸손하고 좋은 리더가 되라. 흥하게 하는 리더가 되라. 자, 질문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 두 가지 질문 이렇게 정했어요. 첫째는 벨사살의 행동을 보는 다니엘의 마음은 어땠을까? 엄청나게 속상했을 거예요. 두 번째는 망하게 하는 리더와 흥하게 하는 리더의 차이점은 뭔가? 우리는 다 가정의 리더고 또 어느 기관, 단체의 리더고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부서를, 그 현장을 부흥하게 하는 야곱, 요셉과 같은 리더가 있고 벨사살처럼 망하게 하는 리더가 있습니다. 차이점이 뭘까요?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깊이 고민하고 묵상하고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자, 오늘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과 좀 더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갖는 날입니다. 어떤 행동을 해놓고 하늘 한번 쳐다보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 어떠세요? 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 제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소통. 소통 많이 하셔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하면서 그 힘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 통해서 많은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묵상에서 주신 말씀들 잘 기억하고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자녀들 또 우리 친척들, 이웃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 살아가는 삶의 현장, 학교, 직장, 사업장 형통하게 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 치료받는 성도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잘 치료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이 나라와 민족을 붙들어 주시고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바른 길로 이 나라를 잘 다스려가게 하시며, 이 땅에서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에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이슬람권, 힌두권, 공산권에서 핍박받는 주의 백성들, 교회들을 굳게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